김여사다, 김여사.
아니, 낮에 운전할 때 눈이 너무 피곤한 거야. 어?
여기 사장님 같으세요. <laughs>
어때요?
Good.
잠깐 나 카메라 좀 바꿀게. 안녕하세요. 저 소개 좀 해주실래요?
아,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에 나오는 잠깐 다시 엔지.
엔지 엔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나오죠. 저는 세차 또 하러 왔어요.
네, 오늘 세차하러 이거 가져왔어요. 에어컨 필터 갈고 이거 실내 살균이랑 이게 실내 청소기도 한번 가져왔거든요.
이거 봤어요, 차?
<laughs> 차가, 차가 왜 이 지경이 됐어요? <laughs> 아니 그렇게 아끼고 때 빼고 광내던.
지금 심각함이 있어요. 봐봐. 여기 그때 병원 앞에서 뻐정에 박아가지고 그대로 지나갔더니.
아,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심하다.
그리고 더 심각한 건 뭔지 알아? 이거 봐.
그래.
대박이지? 이따가 우리 거기 가보자.
어디?
요 기찻길 뒤에 차 찌그러진데 펼쳐놓은 아저씨 있잖아.
어. 아!
어.
거기도.
옆통수가 찌그러졌어.
근데 이게 다 지금 병원에서 이것도 막 까고, 막 까고 있다니까.
아. 안 돼, 들지 마. 자, 이제 시작할게요.
마음이 아파요. 화이팅!
파이팅! 오늘 온 김에 그 하이패스 부착해볼 거거든. 어떻게 하는 걸까? 그냥 이거 이렇게 붙이는 건가? 아니면 이렇게 붙이나?
근데 뭔가 카드를 빼야 되니까 카드 나오는 쪽이 운전자를 바라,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요?
카드가, 카드가 어딨어?
네?
이건가?
카드로 하는 거 아니에요?
맞아.
네? 카드가 없어요.
카드를 어디다 넣어? 아, 이거 배터리고
여기 카드를 여기 안에 넣는 거 아니에요?
여기에?
이렇게 이런 느낌.
아, 여기 이렇게.
네네, 약간 그런 느낌. 근데 반대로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네.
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넣, 넣어요. 됐죠? 사용할 수 없는 카드라고 일단은 뜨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카드를 넣고 이거를 양면 테이프 같아요, 이게.
사용할 수 없는 카드.
아닌가? <laughs> 어, 이렇게인가?
근데 뭔가 위에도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우리 주영이한테 물어보자.
어, 네.
하이패스 어디에 붙여? 앞에 어디 붙여?
앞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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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그 미러 위에 안 보이는데.
오케이. 이거 위에 붙인대. 이렇게 붙이면 될 것 같은데?
아. 어, 근데 갑자기 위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보이나, 보이나? 앞에. 아, 요렇게 할까?
어, 그거 뭔가 펭수 얼굴 보고 귀여운 것 같은데?
맞지?
근데 카드 뺄 수 있어요?
이렇게.
오. 아주 쉽죠?
됐나? 보자. 어, 괜찮네.
혹시 선글라스 한번 써주실 수 있으세요?
선글라스?
<laughs> 하나 뽑으셨대요.
제가 어제 샀어요.
짜잔! <laughs> 와우.
전원. 전원을 키면 저당으로 이렇게 돼.
약간 지금 등산 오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이거 보이?
와, 이 차이를 보세요, 여러분. 여기는 하얗고 여기는 까매요.
와, 미쳤다.
와.
아니 보이?
아니, 그 누르면 돼. 어.
날아갈 뻔했다, 날아갈 뻔했어요.
천상 여자. 남자의 천상 여자인데. 자, 오늘 오라에몽이 차에 에어컨 똥 냄새가 난다고.
네?
인정. 차에 에어컨 냄새가 난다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 에어컨 필터도 교체하고 그 차량 내부에 탈취제 이런 거 있거든요. 이것도 한번 없애볼게요.
귀여운 풍금이.
뭐가? 궁금해. 오, 이거 쉬운 거다. 네, 이거 쉬운 거예요.
쉬운 거요. 네? 네. <laughs> 그 되게, 되게 쉬운 거라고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돌려요. 아, 이걸, 이거를 이렇게 돌린대요. 왜 다 잠기지 계속? 잠깐만요.
어.
반대쪽 왼쪽으로 돌려볼게요.
어, 고, 오, 오, 부서진 건 아니고.
아, 됐다 됐다.
하나가 남았어요.
이것도 돌려서 뽑아요.
그래서 뽑아요.
돌린 다음, 봐봐요.
오.
왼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뽑아요. 이렇게 내려요.
이렇게 열렸어요.
내리면 짚는 게 있어요. 짚는 거 보이시죠? 지금도 보이시죠?
네.
이거를 짚고 떼고 이쪽도 짚고 같이 하면 좋아요. 이렇게 떼면 이렇게 분리가 돼요.
오. 네.
어, 분리가 되죠? 된 다음에
맞네. 와, 오.
와,
와우.
시컴둥이.
자, 더럽네요.
이거 더러운 거야?
어, 어, 내 거보다 깨끗하다.
<laughs> 단호하시다.
아, 그래? 자, 이제 그냥 요대로 그대로 꽂아요.
그대로
그냥 넣어요. 왜 안 들어가지?
난관에 부딪혔다.
잠깐만. 아, 이렇게 넣는구나. 반대로 넣네. 요렇게. 됐다.
됐다. 이렇게 넣었어요.
됐죠? 제가 자세가 지금 불편하기 때문에 여기가 모양이 이렇게 돼 있어요.
오.
한번 보세요.
<laughs>
이거 정비공이다, 정비공.
잠깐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세요, 여러분.
포즈 좀 봐봐. 오, 섹시걸.
어, 저기 안에 머리도 들어갈 것 같아요.
자, 됐습니다.
네.
자, 이 정도면 만 원 정도,
쉬운 거 맞아요?
<laughs> 이거, 오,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만 원 정도 받아도 될 것 같긴 하네요.
네, 그, 오.
자, 이렇게 장착이 됐어요.
곧 있으면 물구나무 서기 할 수 있을 것 같죠, <laughs> 여러분?
이거를 아까 전에 왼쪽으로 돌려 뺐잖아요. 그러면은 반대로 어떻게 하겠어요?
오른쪽이요.
오른쪽으로 잠궈야겠죠?
네.
그렇게 빡 소리 날 때까지.
오, 소리 들으셨죠, 방금?
자, 빡! 딱!
오.
딱 됐죠?
네.
완성입니다.
완성!
아, 여기 한번 닦아야 된다 했는데?
아, 네. 저희 닦을 거예요.
자, 안 닦을게요.
네.
<laughs> 자, 이렇게.
어차피 책으로 가리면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안 보이죠? 자, 완성입니다.
끝!
대박.
우!
끝.
원래 가져오셨어.
이거 제가 내, 이번에 내부 차량용 청소기를 샀거든요. 이게 차량용 청소기는 아닌데, 어, 이게 서병성님이 이제 추천해 주셨어요.
어, 어디서 많이 보던 청소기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진짜 편해요. 자, 과연 흡입력이 좋을 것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볼게요. 아, 좋긴 하네요.
어, 어, 이렇게.
요런데 이렇게 삼만 삼천오백 원.
오, 삼만 삼천오백 원.
응, 완전 합리적이다.
합리적인 가격이에요. <laughs> 근데 그 하나도 안 빨아들이고 있는 그냥 소리만 큰 것 같은 느낌이 이상. 이렇게 입이 있어야 되는 거네요.
아, 이 집에 있다.
입이 집에 있어가지고.
<laughs>
어, 딱 마침 빨아들이기 좋은 게 있어요.
오!
오! 생각보다 잘 빨아들이네요.
괜찮은데요? 자, 할게요.
매직. 와우.
다 왔어요, 맞지?
오, 완전 깨끗하다.
그래, 괜찮다. 나름 괜찮네.
괜찮네요, 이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그냥
어, 있으면은 진짜 이걸로만 쓱쓱 하면 되니까. 자, 이제 다음에 할게요, 다음에.
있네요.
자, 이제 다른 거 할게요.
<laughs> 오늘, 오늘 정신이 없으시네요.
너무 많아.
이거 내 바지였다, 여기.
진짜?
그만큼 있었잖아.
와, 씨. 아. 아, 이거 해라. 이거 빨리.
어, no no no. 어, 된다.
와! 힘이 남달라, 나랑. 와, 씨, 쩐다. 자, 자동차 살균 소독제입니다, 이거.
짜잔.
보이시죠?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 자, 일단 천, 충분히 이렇게 흔들을 해요. 그 다음에 시동을 켜고.
뭐.
자, 했죠? 에어컨을 켤게요.
에어컨을 켜고.
내부 순환 모드 했죠? 앞좌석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당기고. 어떻게 당겨?
밑에 땡.
이거야? 아,
아.
이것도 자동이다.
헐.
씨, 내 거랑 다르네?
내 것만.
<laughs> 이렇게 아, 내렸죠?
오.
그 다음에
저쪽도 해볼게요. 얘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어, 얘는 다르네? 얘는 다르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어떻게 고정시켜?
이거를 세게 누르면 고정 안 돼요?
어, 이렇게? 어, 이렇게.
한번 꽉, 꽉 누르면. 오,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이 상태로 고정시키 해주고 문 닫을게요.
자, 이러고, 이러고 고정시키고. 자, 문 닫아, 문 닫아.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이게 현대에서 파는 붓페인트거든요. 이게 각자 차마다 번호가 있어요.
아,
근데 저 아이 십삼은 와이에이치라는 이제 이 번호로 이 색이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이 붓 형식이 있고 펜, 그러니까 화이트,
음.
어.
펜은 어떻게 해?
화이트처럼 그러니까 콕콕콕콕
아,
어.
엄청 작은 데 있잖아, 왜 그런 데 쓰는 거.
어,
이, 이게 한 번 하고 말리고 한 세 번 정도는 덧칠하면 이제 괜찮아져요.
음. 음.
어. 네.
네, 분사가 다 끝났고 이제 시동, 시동을 끄고 십 분 동안 있어야 돼요.
분사가 끝나서 아, 지금 시간은 사십삼 분이에요.
안에 지금 상쾌하게 살균이 잘 되고 있어요.
음.
이게 제가 잘못 알았는데 이거를 일단 분사를 다 했잖아요.
네.
에어컨을 킨 상태로 분사를 다 했으면 시동을 끄고 오 분 동안 있어요.
네. 아.
어. 시동을 끄고 순환이 될 수 있도록 기다려, 오 분 동안. 그 다음에 십 분 동안 환기를 하는 거지. 오 분 동안, 어, 그렇지.
아, 문을 열어가지고. 네.
자, 이거는 다 분사가 됐기 때문에 갖다 버리면 됩니다.
어, 수명을 더 했어.
한 번 쓰면 끝이다.
그런가 봐.
자, 여러분, 지금 오 분이 지나서 이제 문을 열고 십 분 동안 환기를 시킬 거예요.
십 분 동안 환기를 해야 돼요.
모든 문을 열어줄게요.
트렁크 열어도 되는데 내 친구까지.
트렁크 열어주나?
자, 와우, 이사 가시는 것 같아요. <laughs>
저 옛날엔 아니랬거든요.
이렇게 십 분 동안 환기를 해줄게요, 여러분.
어, 십 분 동안?
근데 이거 약간 차가 날아갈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이제 첫 번째를 끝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를 한번 발라보도록 할게요.
대박. 완전 감쪽 같아.
그리고 여기에
근데 멀리서 보면 어딘지도 모르겠어.
그니까. 대박인데?
한번 그때 다 갈아서 여기를, 여기 보이죠 지금? 이게 전체로 여기를 갉아 먹었거든요 제가.
오, 와.
그래서 이거 한다고 한 통 다 썼다니까요.
아, 이거 한다고? 응. 아, 덜 되는구나.
이렇게 일단 요런 걸로 해놓으면 어, 부식을 막아줘.
아, 그래서
아.
음, 투명이도 있거든요.
하는 거구나.
이 위에 투명을 꼭 씌워야 좀 오래가고 그러니까 투명도 같이 사는 걸 추천합니다.
응. 아. 음, 신기하다.
음. 잠깐만, 잠깐만.
자, 이제 십 분이 지났나요?
세 시 오십구 분이죠, 여러분. 이제 문을 닫아볼게요.
자, 냄새가 어떤지 한번 확인해보세요. 주인님이 더 아시지 않을까요?
오, 향기로워요. 아, 되게 살균된 냄새가 나요.
진짜요?
오!
상쾌하나요?
오, 대박인데?
향기로워요.
진짜?
어, 맡아봐.
사실 아까는 조금 너무 세서 깜짝 놀랐는데. 맡아보세요.
냄새나.
어? 오, 괜찮은데?
어.
응.
내부 살균 끝. 끝.
자, 이제 세차를 마쳤습니다.
이런 거 찌그러진데 이거 피러 가는 데 있거든요. 우리 길 가다가 차 찌그러진데 펴드립니다. 이런 거 거기 가볼 거예요.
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뿅.
박수 한번 쳐봐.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여기 이거 필 수 있어요?
아, 응, 피지.
이거랑 또 있어요.
아이고, 참네.
여기.
이거는
응.
그냥 앞으로만 하면 당기는 거 보이지. 이거, 이거 잘 안 돼. 하여튼 대충 되는 데까지 해줄게.
아, 대충 네 해주세요.
그래서 포스.
어. 새 차로 만들어주실 것 같은데.
어, 그니까.
와, 포스가.
갑자기 멋있, 약간 맥가이버 같아요, 맥가이버.
<laughs> 지나가는 분들 구경하는.
아이고, 발통 안으로 넣어봐.
발통 안으로 어떻게 넣어요?
네? 안으로? 아, 돌릴까요?
저 돌아가서 아, 됐어, 됐어, 나도.
음.
요거 됐어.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와.
그렇게 기술이지.
아.
사장님 짱!
응.
짱짱맨!
짱짱짱.
짱짱짱짱짱.
어디, 어디 사람이라?
에?
어디 사람인데?
대구 사람이.
대구 사람인데 짱짱짱 하면 오이노.
오, 우와, 우와. 나온다. 오, 오.
와.
그렇게네.
되게 흔한 도구로 엄청 기술.
그니까.
들어가는 연장이 다 틀려.
아.
와.
오, 우와.
오!
우와.
우와!
펴다가.
안 한다.
오.
와.
됐지?
어, 네.
와, 대박.
와우.
신기하다.
이 정도면 진짜.
어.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들, 들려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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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거.
응.
오.
<laughs>
<laughs> 오, 세상에 너무.
어, 와, 말 안 들으면 막 때려뿌려.
오, 영 점 일 초만.
아이고, 이거는 뭐, 씨, 이중으로 돼가 있어가지고.
아.
이게,
사장님, 저 사장님 밑에서 좀 일해도 돼요.
됐다, 그만.
어머, 어머.
와, 대박. 많이 펴졌어.
말, 어, 이건, 이거는 됐는데, 요거 지금 너무 짚어가지고.
아, 아, 아.
와.
이것도 됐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사장님 손 멍들 것 같은데.
이것만.
와, 안 돼, 안 돼, 안 돼요.
어머.
됐어. <laughs> 한국 사람이라.
와, 연장 이걸로.
네.
한국 사람.
네. 네, 저희 한국 사람이.
어,
어디 사람 같아요?
이쁘네.
아. <laughs>
와.
<laughs> 옷이 이쁘다. 야무지게 생겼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이건 뭐 하는 건데?
이거 인터뷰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뭐 하라고?
우리 유튜브
유튜브.
아, 뭐 하라고?
인터뷰, 인터뷰. <laughs>
할 줄 알아야 돼.
이게 얼, 얼마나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오, 맞아. 나 그건.
내가,
이제 홍보, 홍보.
어, 홍보로, 야, 고맙게.
어.
내가 이거 하면 얼마 오래됐노? 한 이십, 십팔 년 됐어.
오. 기술을 어떻게 배운 거예요?
아, 어, 그래, 이제, 맹 정비공장에서 그거 배워갖고, 온 서울서 하다가 경기도서 하고,
아.
오.
그래가 일로 내려왔어.
아, 진짜.
고향이 이어라고.
찌그러진 차
새로운 손님이다.
어, 새로 손님 오셨네요.
손님이 하루에 많아요?
수고, 수고하셨습니다.
어, 많네.
오.
서울서도 오고, 뭐, 어디서도 오고, 뭐, 뭐, 경기도서 오고, 뭐, 이거 또 뭐, 참외 많이 농사 짓는데, 충주에서도 오고,
경기도에서.
아.
군에서도 오고, 안동에서도 오고, 뭐,
오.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나요?
소문이 났지, 뭐. 한 열 시나 열한 시 돼가 나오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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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녁 뭐, 여섯 시, 다섯 시, 이제.
아.
해지기 전까지.
퇴근이 이제
어, 내 멋대로,
어.
일찍 와서 좋다.
사장이 있게 내
그치,
사장 마음대로.
멋대로.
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다음에 또 놀, 그 찌그러진 데 있으면 놀러올게요.
어, 어, 알았어.
올게요.
네.
고마워.
네.
네.
이저번에 했다.
진짜로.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